임영웅, SBS에서 동시에 30만 명 이상의 시청자를 끌어모아 역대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다. 임영웅의 음악 여정은 단순한 성공 스토리를 넘어 한 아티스트가 어떻게 대중과 소통하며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최근 SBS 방송에서 임영웅은 동시에 30만 명 이상의 시청자를 끌어모으며 역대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그의 음악적 역량과 팬들에게 주는 감동의 결과입니다. 임영웅의 시작과 성장. 임영웅은 트로트 음악의 대표적인 아티스트로서 그의 경력은 작은 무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가 처음 음악의 길에 들어섰을 때 많은 사람들은 그가 과연 어떤 길을 걸어갈지 예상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열정과 끊임없는 노력은 그를 빠르게 성장시키며 대중에게 인식되는 아티스트로 자리잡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노래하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임영웅은 항상 새로운 도전을 찾아 나섰고 이를 통해 스스로의 한계를 극복해 나갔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음악의 깊이를 이해하고 표현하는 데에 힘쓰며 성장해 나갔습니다. 임영웅의 첫 번째 앨범 출시와 함께 그의 목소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트로트 음악은 대중적이고 전통적인 장르로 알려져 있지만 그는 이 안에서 현대적인 요소를 더해 새로운 해석을 시도했습니다. 그의 음악은 많은 팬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었고 이는 그가 단순히 가수가 아닌 예술가로서의 여정을 시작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다양한 장르로의 확장. 임영웅은 트로트를 넘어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시도하며 자신의 색깔을 찾아갔습니다. 그는 정통 트로트는 물론 발라드, 팝, 재즈 등 다양한 스타일의 곡을 소화해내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혔습니다. 이러한 다재다능함은 그를 더욱 매력적인 아티스트로 만들어주었고 팬들로 하여금 그를 더욱 사랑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이러한 시도는 대중음악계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많은 아티스트들이 그를 롤모델로 삼으며 임영웅의 음악적 접근 방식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특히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현대적 감각으로 재구성하는 데 성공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임영웅은 다양한 장르를 시도하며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확립해 나갔습니다. 이러한 다양성은 그가 보다 많은 팬층을 형성할 수 있는 기반이 되었으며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다양한 감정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거리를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치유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 임영웅의 무대는 그 자체로 예술입니다. 그는 무대에 오를 때마다 항상 새로운 모습과 색깔을 보여줍니다. 그의 공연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관객과의 소통을 기반으로 한 경험입니다. 그는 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그들과 함께하는 순간을 잊지 않으려는 노력을 기울입니다. 그의 열정은 무대에서 잘 드러납니다. 매번 공연에서 그는 자신이 가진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으며 관객들과 함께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자신의 감정과 이야기를 노래에 담아내어 팬들과의 진정한 연결을 이루어냅니다. 임영웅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적 경험이 아닙니다. 그는 그 속에서 인간의 감정, 삶의 희로애락을 담아내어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순간들을 창조합니다. 이러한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예술의 경지를 보여주는 순간으로 기억됩니다. 무대 위에서의 그의 카리스마는 단순한 외적인 모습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이 부르는 곡의 감정과 스토리를 깊이 이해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관객들에게 진정한 감동을 전달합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의 나열이 아니라 각 곡마다 특별한 이야기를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이야기를 통해 관객들과 깊이 있는 소통을 이룹니다. 팬들과의 소통. 임영웅이 많은 사랑을 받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입니다. 그는 팬들을 항상 소중하게 여기며 그들과의 관계를 깊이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그의 열정과 헌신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이러한 진정성이 팬들의 사랑과 지지를 더욱 끌어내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팬들에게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공유하며 그들과 함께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일방적인 소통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그의 음악적 성장은 팬들의 응원과 지지 덕분에 가능했으며 그는 이를 항상 감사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그의 모습은 더욱 많은 사랑을 받게 만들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또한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활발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의 댓글에 답변하고 자신의 일상과 활동을 공유함으로써 더욱 가까운 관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통 방식은 팬들에게 임영웅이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그들의 친구이자 동반자로 느껴지게 합니다. 팬들은 임영웅의 진정성을 느끼며 그에게 더 큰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을 소중히 여기며 이를 통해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자신을 지지해주는 팬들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하며 그들과의 소중한 순간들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SBS에서의 성과. 최근 임영웅은 SBS에서 방영된 프로그램에서 동시에 30만 명 이상의 시청자를 끌어모으며 역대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그의 인기와 영향력을 더욱 확고히 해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가 이뤄낸 성과를 보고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헌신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임영웅이 SBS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적 열정뿐만 아니라 진정한 인간으로서의 면모도 함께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를 더욱 매력적인 인물로 만들어주었고 많은 이들이 그를 사랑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시청률 기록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이는 그가 쌓아온 경력과 노력의 결과이며 그의 음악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임영웅의 성공은 그가 가진 끊임없는 도전 정신과 변화하려는 의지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끊임없는 도전과 변화. 임영웅의 음악적 여정은 항상 도전과 변화의 연속입니다. 그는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더 나은 자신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는 새로운 곡을 만들고 새로운 스타일을 시도하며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의 도전 정신은 단순히 음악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는 다양한 분야에서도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있으며 이는 그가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브랜드들이 그를 모델로 기용하려고 움직이고 있으며 이는 그가 단순히 음악계에서의 성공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분야에서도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인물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임영웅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앞으로 더 많은 도전과 성장을 통해 그의 새로운 모습들이 기대됩니다. 그의 미래는 밝고 그는 팬들과 함께 성장하며 새로운 역사를 써나갈 것입니다. 임영웅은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도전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장을 넘어서 대중에게 감동과 위로를 주는 메시지를 전하는 것입니다. 임영웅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그의 음악이 세상에 큰 힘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결론, 임영웅의 진정성과 열정. 임영웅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자신의 음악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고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는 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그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개인적인 성장을 넘어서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역사입니다. 앞으로도 임영웅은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의 진정성과 열정은 그를 더욱 빛나는 아티스트로 만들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찬란하게 빛날 것입니다.
임영웅의 이야기는 단순한 음악적 성공을 넘어 한 인간으로서의 진정한 성장과 소통의 여정을 보여줍니다. 임영웅과 한국 트로트의 부흥. 임영웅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과에 그치지 않고 한국 트로트 음악의 부흥을 이끌고 있습니다. 트로트는 오랜 역사와 전통을 지닌 장르지만 현대사회에서 젊은 세대와 소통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은 그의 현대적 감각과 참신한 접근으로 트로트의 매력을 다시금 부각시켰습니다. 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현대적인 요소와 결합하여 더 넓은 대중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임영웅의 노래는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이는 그가 트로트를 대중적으로 재조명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인기로 인해 많은 젊은 아티스트들이 트로트 음악을 시도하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의 새로운 부흥을 이끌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단순히 트로트를 대표하는 아티스트가 아니라 이 장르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사회적 영향력. 임영웅은 그의 음악적 성공을 넘어 사회적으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플랫폼을 활용하여 다양한 사회적 이슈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있으며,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종종 자선 활동에 참여하며 팬들과 함께 사회적 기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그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사회의 일원으로서 책임을 다하는 성숙한 아티스트임을 보여줍니다.